<laughs>
찍고 있어?
어. 와, 이거 레어 카드인가 봐.
사카모토 데이지?
단다단 한번 또 가보나?
예전에 많이 뽑진 않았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어. 2,500원? 정발 요즘 많이 해주네. 흑집사.
전사, 박사, 법사, 해적.
해적이 갑자기 껴있는 거야? 에반게리온? 어? 이거 유희왕 그때 그거다.
융합 뽑고 싶어.
융합? 무게가 좀 덜한 게 아닐까? 이거 왠지 아, 별이려나?
별 얘 뭐지?
몰라.
사이코 쇼코 나오면 개빡칠 것 같은데.
사볼 거임?
그래?
하나 사.
홍댕이?
풍뎅이?
그래?
근데 간지네? 괜찮은데? 그리고 뭐 더 살 거 있나?
아니?
괜찮다. 고. 이거 프리미엄 반다이도 판다. 재판도 해가지고 이제 파나봐. 이 아래 너 열심히 구하던 거.
별로 안 비싼데? 와,
어? 얘네도
풀 세트이네.
풀세만 파나? 아, 세트로 파나 보다.
아, 이거 가격이 괜찮은데?
맞아. 끝.
아니, 거북왕이 왜 이렇게 비싸? 리자몽보다 비싸.
에, 들어가는 그게 다른가 보지.
근데 얘가 개 간지야.
묵직해.
본 적 있어?
아, 너 없나?
없지.
아, 사.
나 프리미엄 반다이 얘네랑 픽시 팬텀밖에 없어.
괜찮네. 멋있다.
넣을 공간도 없어.
그냥 랜깡?
아니, 할 거면 풀박을 하는 게 낫잖아.
그래?
언젠가는 풀 세트을 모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어. 나 말고.
내가?
어. 나는 모을 생각 없어.
아, 샀다가 또 그거 나오면 어떡하네? 근데 맞네. 그 풀박이 맞네. 한소리 갖고 싶어. 모티몬.
얘 봐. 턱살 늘어난 거 봐.
<laughs> 잡아 당겼어. 아, 나 막 풀 세트까지는 그냥 그런데?
몇 개만 사는 건 거. 왜냐면 앞으로도 보일 때마다 살 것 같아가지고.
테일이가 실물이 그냥 그런데 이 모티몬이 갖고 싶어.
오!
현재 가지고 있는.
파라블레이즈 저렇게 나가? 멋있게 나오네.
여기 옆에 있잖아. 깔려있네. 아, 이거 도박을 해? 좀 가벼운 거? 무거우려나 가벼우려나? 그럼 사봐. 또 사보는 거야.
내가 골라줄게.
그거? 어. 오케이. 그럼 말로. 아, 뭐가 많네? 아, 얘 훈이는 다 얼굴 표정 이래. <laughs> 미치. 뉴.
라부부가 개 예쁜데?
라부부? 헉, 타이코코도 있다.
라부부랑 쟤 누구야?
스위트빈?
스위트빈도 예쁜데?
스컬판다도 괜찮네. 디무는 얼굴 가리고 있네.
몰리도 괜찮고.
근데 푸키가 귀여워.
디모가 개 열받는다.
히로노도 나쁘지 않네. 열받네.
얘 보이니?
그니까.
뭐 꺾이려고.
얘만 아니면 될 것 같아.
걔 인기 얼마나 많은데?
얘랑.
얘도 괜찮은데?
멀리? 하나 사볼까? 너도 하나 해봐. 무거운 게 있어. 딱 무거운 게 있거든.
무거운 거 저 나무.
그러려나? 그러면 무겁지 않? 가벼운 걸로 이걸로? 너도 하나 해봐.
난 괜찮아.
그래도 두 개는 사봐야겠다. 두 개.
근데 이거 내 거.
그거 네 거? 좋아. 이거?
이거 홍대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품절이었잖아.
맞아. 다시 찰 것 같긴 했는데.
이거 하나 사본다.
이거? 갖고 싶은 게 있어?
나 라인업이 뭔진 모르겠는데 다 예뻐.
시크릿도 있네.
타이코코.
타이코코 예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시크릿. 아, 라부부 나와도 돼.
응. 라부부도 다 예뻐. 이건 뭐야? 미니백? 가방이야?
이거 봐. 동서남부.
종이접기? 오, 뭐야? 좀 오리가미? 간지인데? 저희 오늘 존이랑 후쿠오카 갈 이야기 하려고 왔는데 <laughs> 일단 저번에 히로아카 쿠지 대박난 굿즈점부터 가는 걸로. 여기 원래 주술 자리였는데 이제 100권 넘겨줌. 사카모토 데이즈가 패왕됨. 주술 자리였던 것. 랭깡이 부족해서 심금을 울리는 <laughs> 굿즈를 찾으러 왔거든. 히로아카 살 게 있나?
어, 미쿠다.
<laughs>
어, 싼데? 사야겠다.
뺐지? 산다고? 좋아.
두 개 산다.
두 개 산다고?
<laughs> 왜냐면 뭐 나올지 모르니.
아, 색지도 있어, 색지.
색지는 넘어가지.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프리렌? 재밌는 거 없나? 얘네 이거 그거다.
응?
그 이라스토안가?
어, 그거다. 어, 야, 이라스토 약?
이라스토야. 그지? 아, 콜라보 했다고.
무료 작업반.
맞아. 콜라보 했다고 들었는데 맞다.
헐, 귀엽다, 근데.
이라스토야라고 써졌다.
헐, 참신한 콜라보인데?
그니까. 근데 왜, 아, 영어로는 다크 매지션이야?
블랙매직.
브라쿠 매지션이라 써졌는데 영어는 다크 매지션이라 써져 있어. 심금을 <laughs> 울리는 굿즈 찾다 발견한 산리오 카드. 산리오 웨하스만큼 또 이게 라인업이 어떻게 되나? 9탄이네? 개 많이 나왔잖아.
9탄도 있고 8탄도 있고, 내가 8탄도 안 했으니까 8탄도 있고 9탄, 8탄 이렇게 딱 해가면 알차다. 좋았다. 이렇게 사면 돼. 아! 이것도 궁금했는데 이 디즈니, 이거 디즈니 웨하스가 예쁘더라고?
야,
이렇게 너도 완료. 이거 뭐야? 네코상?
우와, 귀엽다.
접는 귀엽네?
근데 뒤에 배경이 진짜 귀엽다. 스티커 뭐야?
헉, 왜 이렇게 싸? 5,500원 밖에 안 해.
공짜, 공짜.
이거 뭔데? 그니까 그냥 거의 공짜인데? 아, 이거 뭐, 이거 확정인가?
아니, 랜덤.
랜덤이지. 와, 개싸니까 불안한데?
아니, 근데 퀄리티가 애매할 수도 있어.
오케이. 되게 무거워. 그리고
종이로 만들고 이런 게 많아서.
아, 그래? 그래도 궁금하니까 찍먹고
약간 옛날 문방구 피규어.
느낌? 아, 5,500원 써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짠! 이렇게 또 잔떡 랜덤깡 들고 왔는데요. 오늘은 가차가 없잖아. 영상 올라간 지 좀 텀이 됐죠? 별다른 사유는 없었습니다. 그냥 날씨도 좋고 노느라 그랬어요. <laughs> 주문한 것도 있고 그랬는데 약간 주문도 조금 늦어지고, 그래서 이제 랜덤깡 하려고 사다 보니까 조금 모자라서 조금 더 사고 막 촬영하고 하다 보니까 좀 늦었어요. 나 좀 뻔뻔해져 보자고. <laughs> 용산에서 제가 용산 갔다가 이제 산 거 있고, 신림에서 조니님이랑 같이 가서 산 거 좀 있고 그렇거든요. 하나씩 열어보죠. 여기저기 좀 푸린이가 있잖아요. 폼폼푸린. 이거 설명드리면 이거 조니님 선물천사가 또 막 주셨는데 해괴한 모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한교동을 좋아하는 어쩌고가 있는 것 같았는데 <laughs> 거기서는 폼폼푸린이 남는 거 취급을 당한다고 이렇게 쌓아 오셨더라고요. 이거 맞아? 나랑 다른 세계관에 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폼폼푸린 또 잔뜩 이렇게 챙겨왔길래, 근데 아이템이 다 너무 귀여웠어. 이거 스퀘어 캠패지도 귀엽고, 이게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 체리, 산리오 체리 피규어, 이게 조홀라리 귀여운데 뽑고 싶었는데 조니님이 이거 폼폼푸린을 챙겨줬어요. 근데 이것만 딱 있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 친구를 이렇게 같이 달아서 체리가 두 개가 됐을 때 진짜 귀여움이 끝장나거든요. 하나 꼭 뽑아볼 예정. 그래서 푸린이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폼폼푸린이 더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이거는 코가 약간 바랬는데 이렇게 병뚜껑, 이거 가차야 뭐야? 이거 산리오 거기서 나오는 작은 그 피규어인가 보다. 900엔짜리 병뚜껑 이렇게 쓰고 있고 너무 귀엽죠? 조금 도장이 까지긴 했는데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귀여운 약간 레트로한 느낌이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클리어 폼폼푸린, 클리어 폼폼푸린 이것도 너무 귀여워. 제일 좋아하는 근본 눈 너비랑 아무튼 예쁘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폼폼푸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거야. 아님 말고. <laughs> 그리고 여기 요것도 이렇게 소프비인데 머피니까지 이렇게 들었다. 확정 애들 먼저 봐야죠. 확정 먼저, 제일 먼저 <laughs> 이거 이거 뭐냐면 용산에 그 이치방쿠지 하러 가다 보면 피규어 샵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 동물 이 조형을 파는 거야. <laughs> 근데 거기서 연구원은 벨루가랑 카피바라 사고 저는 이 병아리가 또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그냥 삼, 가차도 아니고. 근데 이 날갯짓 하고 있는 이 병아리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병아리 이렇게 떼로 모여있는 거 6개나 모여있단 말이야. 귀여워서 샀어요. <laughs> 얼마 줬는지 모르겠어. 한 6,000원? 7,000원 줬던 것 같은데. 용산에 산 거 먼저 보면 여기 건담 베이스에서, 건담 베이스는 건담 사러 가는 데가 아니다. <laughs> 시관류가 엄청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단다단 웨하스도 건베에서 산 거예요. 이거 치이카와 플로키돌인데 그 중에서 이 카부토무시가 좋다고 카부토무시를 샀더라고요. 이렇게 딱 끼워주면 요런 느낌. 귀엽긴 해. 카부토무시도 진짜 귀여움. 그 배신감에 치가 떨리지만 귀엽다. 이 궁뎅이 살짝 옆으로 쏠린 것도 좀 귀엽고, 귀엽긴 해. 단다단 웨하스부터 열어볼까? retry 한 것 중에 또 하나죠. 이렇게 단다단 웨하스도 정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왔거든요. 저는 이 오카롱, 변신 오카롱 들어있는 거, 이 레어 사양도 있는 것 같으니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웨하스는 초코맛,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대박 사건. 변신 오카롱 갖고 싶다 그랬는데 변신 오카롱 나왔어. 진 대박. 제일 갖고 싶다는 거 나왔어요. 이게 19번? 아 그래, 어쩐지 이게 금박으로 반짝거려가지고 레어인가 싶었는데 19번이면 여기 레어에 오카룽 변신. 와우. 이 초코맛 웨하스 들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뽑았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변신 오카룽 하나 나왔고. 아 이거 뽑으려고 했는데 뭐가 나와도 괜찮잖아. 하나, 둘, 셋. 오! 터보할매. 터보할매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괜찮은데? 이 오늘 뽑은 이 웨하스 세트가 오늘 완전 대성공입니다. 이렇게 두 개 뽑았어요. Good. 만족스럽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만족스러우면은 후반부에 조져버릴 수도 있는데. 이것도 건배에서 연구원이 샀습니다. 조니님이 하나 샀었는데 데몬 소환 나왔다고 했던 것 같거든요. 이 융합이 가지고 싶대요, 연구원은. 제가 아는 거는 사이코 쇼커, 붉은 눈의 흑룡, 데몬 소환, 융합. 이건 아마 엘리멘탈 히어로 이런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몰라요. 라인업에다가 이렇게 붙여넣는 거 계열받네. 그러면 한번 연구원이 원하는 거 나온지 보자고. 자, 하나, 둘, 셋. 짜잔! 예쁜 별이 나왔습니다. 야. 별 나왔고, 킹받게 이렇게 별 설 수 있게 받침대도 들어있잖아. 받침대까지 줘서 이제 킹 받아서 개봉해보고 싶어졌어. 아, 이렇게. 와우. 눈은 또 나름 좀 귀여운 느낌이야. 좀 햄스터류 같이 <laughs> 입도 너 뭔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약간 시강일지도. 그리고 이거 해볼게요. 신림 가서 산 건데 이게 가격이 엄청 쌌거든요. 5,500원 밖에 안 했는데 퀄리티가 얼마나 좋을지는 저도 장담을 못하겠어요. 퀄리티가 박스 가차라서 한번 사봤습니다. 궁금한 거 못 참잖아. 하나, 둘, 셋. 짠. 아, 시관이네. 안에 껌이 하나 들었네. 아하, 뭐가 이렇게 들었는데 좀 귀엽게 생긴 애가 나왔어요. 이렇게 귀여운, 되게 작다. 뭐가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약간 불길한데 5,500원 되기 갖고 노는 시간이 많을 것 같은 느낌? 불길하긴 해. 에? 나니? 이거 뭐 배경도 아니고 이거 만들어 쓰라는 건가? 이거 스티커인가? 스티커도 아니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값싼 리멘트 같은 느낌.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는구만. 자, 여러분이 원하시던 <laughs> 개못 붙였어. <laughs> 아니, 이 정도면 나름 괜찮을지도. 가볍게 생각하자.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아, 그리고 이거는 침대고 스티커가 너무 많아. 그 리멘트 같은 그 디테일함이 없어요. 스티커 크기도 리멘트 같은 건 딱 맞춰서 내는데 스티커 크기도 좀 안 맞고 이 베개 스티커 크기도 안 맞고 조악합니다. 이거 서랍 열리나? 오! 그래도 서랍은 열리네. 이렇게. 이걸 접어서 이 고양이 들어가는 박스 만들려고 하는데 이거 나 진짜 절대 못 접어. <laughs> 그럼 이 스티커가 이렇게 많은 스티커가 다 남는 건가 봐. 바깥쪽에 붙이는 건 아닌데 그냥 좀 애들 가지고 놀아라고 나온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챠 하나 뽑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애들 하나 쥐어주면 좀 오래 가지고 놀 수 있는 느낌이다. 통통한 냥이, 통냥이는 귀엽네요. 통냥, 통냥. 다음은 이거 이제 신림에서 조니님이 또 샀거든요. 산리오 웨하스 두 개랑 미쿠 캔 배지 두 개. 이 색깔을 좋아하시거든요. 이 색깔이랑 관련된 것들을 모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미쿠도 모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뭐가 가지고 싶은지랑 가지고 싶지 않은 거 물어봤는데 여기 이 검정색이 많이 들어간 애들은 좀 싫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리고 이 노란색은 싫다고 하셨어요. 이것도 종류가 되게 많죠. 한번 열어봅시다. 자, 첫 번째 원하시는 게 나올지. 자, 하나, 둘. 오, 아, 뭐야, 이거 자수로 돼 있네? 오, 캔 배지가 아니고 자수 배지였잖아. 퀄리티가 상당한데 껌도 하나 들었고 이런 식으로 자수로 돼 있는 배지였어요. 스노우미쿠 20215라고 돼 있어. 2015년 얘네가 1년에 한 개씩 나오나 봐요. 이런 게 나왔다. 아, 퀄이 좋아서 괜찮은데? 다음.
하나, 둘, 셋. 아, <laughs> 스미마센. 조니상. 노란색이 나와버렸잖아. 2020년. 제가 조니님이랑 6월 달에 후쿠오카 가기로 했거든요. 그거 계획 세울 겸 만난 거였어요. 근데 그날 뭐 계획이라고는, 계획은 GPT가 알아서 다 해주겠지 해놓고 회 먹고 고양이랑 놀고 하이볼 <laughs> 마시고 랜덤깡이나 사고 말았어요. 알찬 하루였다. 그렇게 노느라 영상이 늦었다는 거. <laughs> 이거 웨하스 9탄이거든요. 전 사실 이렇게 얘네들 눈망울 초롱초롱한 애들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9탄 나왔으니까. 이 산리오 웨하스가 벌써 9탄이네요. 제가 1탄 막 나왔을 때 했었는데 이것도 조니님 거 2개 샀거든요. 상호 좀 보완이 될 것 같긴 해. 이게 조니님은 한교동 나오면 그거 그냥 드리면 되니까. 여기 스페셜 카드는 7종입니다. 캐로캐로 캐로피. 오, 캐로피가 스페셜 카드로 있네. 아, 이렇게 7마리가 스페셜 카드구나. 그렇네. 캐로피 연구원이 좋아하니까 캐로피 나오면 연구원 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하나, 둘, 셋. 오, 구데타마. 오, 이거 좀 예쁜데? 일러스트가 이 일러스트인가 본데? 여기 구데타마 있죠? 뭐 아무튼 이렇게 구데타마, 첫 번째는 구데타마 나왔고. 와, 위시미멜이 있네. 위시미멜 예쁘잖아. 우사하나도 있잖아. 예쁜 애들 많네. 열어보자고. 하나, 둘, 셋. 오! 뭐야! 캐로피 레어 나왔어. 대박. 진짜 캐로피 레어가 떠버렸잖아. 와, 이렇게 스페셜 카드. 아, 이거 이치고 신문 50주년 기념으로 나온 웨하스구나. 여기 써졌어요. 이치고 신문 50주년 기념 웨하스였어. 아하. 이렇게 예쁘게 되게 번쩍거리는 이 홀로그램 사양의 캐로피가 나와줬습니다. 그럼 이제 내 것도 마저 열어봐야지. 이건 제 거거든요. 제 거 한번 마저 열어볼게요. 저는 8탄, 9탄 다 두 개씩 사봤어요. 첫 번째, 폼폼푸린, 뭐 페클, 우사하나, 위시미멜 정도. 얘가 하나마루 오바케죠? 나왔으면 좋겠네. 얘는 누구? 얘 초면이네. 하나, 둘, 셋. 오, 캐로피 뭐야? 오늘 캐로피 레어랑 이 일반 카드 둘 다 나왔어요. 이렇게 캐로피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많이 보시라는 거. 다음. 하나, 둘, 둘 반, 셋! <laughs> 이런 메탄. <laughs> 아, 우리 원조 2단계 산리오 친구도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laughs> 키리미짱. 키리미짱도 근데 여러분, 키리미짱 일러스트가 되게 엽기적인 게 많아서 팬덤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산리오 웨하스 카드 9탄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 웨하스는 이것도 초코 웨하스야. 뭐야, 오늘 초코 웨하스 풍년이네. 그러면 이제 8탄도 열어볼 텐데 8탄도 조금 애매하긴 했어. 제가 예뻤으면 이제 풀박으로 질러서 여러분이랑 같이 했을 텐데 이쪽 하늘색 라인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 핑크색이 너무 그냥 핑크야. 전 30종, 스페셜 카드도 3종밖에 안 돼요. 조금 스페셜 카드가 짜다. 바닐라 크림, 아 8탄은 바닐라였나 보다. 바닐라 크림 웨하스가 하나 들었대요. 핑크 먼저 조져보자고. 가격은 한 3,000원 정도 했어요. 자, 하나, 둘, 핑크야 일단 셋. 헉! 뭐야, 이거 레어 카드 아니냐고. 오, 30번 이거 레어 카드예요 여러분. 스페셜 카드. 오늘 스페셜 카드 운 뭔데? 딱 이 일러스트 그대로 나왔죠. 이게 스페셜 카드인가 봐요. 와, 오, 좀 달라. 좀 다르다 배치가. 이런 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폼폼푸린, 시나모롤, 쿠로미, 헬로키티, 디어 다니엘, 포차코, 리틀 트윈스타, 코기뮨, 마이멜로디, 피아노, 한교동, 턱시도쌤, 마론크림, 민나노 타보까지 이렇게 꽤나 다양한 라인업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스페셜 카드 오늘 운이 계속 괜찮은데? 근데 카드에서 오늘 자꾸 이렇게 다 쓰면 안 된단 말이지. 나 이따 피규어 많은데. <laughs> 자, 8번도 <laughs> 열어볼게요. 요즘 또 이 산리오가 최애가 자꾸 바뀌는 맛도 있는 것 같아. 최애는 이제 폼폼푸린인데 자꾸 그 아래 순위가 자꾸 바뀌어. 포차코였다가 막, 근데 지금은 또 이 페클이 또 볼수록 또 귀엽더라고요. 계속 볼수록 귀여워. 위시미멜도 좀 순위권에 있고요. 한번 열어봅시다. 순위권에 없는, 계속 없을 예. 예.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피아노. 피아노는 좋거든요. 피아노는 좋아하는데 이 일러스트도 조금 애매하고 핑크 카드가 나와버렸네. 오늘 전반적으로 다 핑크 핑크 해버리잖아. 그죠? 그리고 카드 주니까 다 핑크색이구만. 아, 웨하스는 바닐라. 바닐라 웨하스 맛있습니다. 딸기가 더 맛있어. 저 개인적으로는 딸기가 원탑이고 그 상큼해가지고. 그리고 우리 오늘 웨하스 이거 마지막 해봅시다. 이게 사보고 싶었어요. 이게 디즈니 웨하스거든요. 스페셜 카드 10종, 캐릭터 카드 25종이라고 써졌네요. 칩앤데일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카드가 이게 좀 멋있더라고요. 미키 이런 게 좀 멋있더라고. 그래서 하나만 사봤는데 또 하나 사고 오니까 약간 아쉽네. 한번 열어봅시다. 자, 디즈니 하나, 둘, 셋. 아, 핑크 미쳤냐고. <laughs> 오늘 다 핑크만 나오냐고. 근데 비율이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얼굴 크기에 비해서 몸이 너무 작게 돼 있는 거 <laughs> 아닌가? 아, 원래 그런 건 알긴 하는데 뭔가 좀 자세가 좀 더 이거 약간 그 퉁퉁퉁 퉁퉁퉁퉁 사우르 같아. 뭐 좀 기괴하잖아. 라푼젤 팬들에게 심심한 사과의 <laughs> 말씀드리면서 이제 좀 값나가는 것들, 값진 것들 열어보자고요. 렛츠 체크메이트 라부부 자석이거든요. Fridge magnet blind box 냉장고 자석인데 이게 입체적으로 엄청 잘 나왔다고 연구원이 되게 사고 싶어 했는데 홍대에선 없었고 용산 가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용산에서 사봤거든요. 타이코코랑 시크릿 제일 원한다고 하긴 했어요. 나머지도 근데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예뻤거든요. 첫 번째 가격 뭐 9,800원인가 했던 것 같아. 과연 시크릿 나올 것인지. 하나, 아, 쌓여있다. 쌓여있어. 아, 젠장, 이거 봐버렸어. <laughs> 자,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여기 체크메이트 킹 라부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고 엄청 크고 볼륨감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약간 코르크 나무처럼 돼 있구나. 이렇게 3단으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예쁘다. 사실 뭐가 나와도 좋았을 것 같아. 저 라부부 자석 예쁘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고, 우리 이제 이거 열어봐야 되는데 팝마트 Hand in Hand 시리즈 손에 손잡고라는 건가요? 오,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시크릿 3개나 있어? 슈퍼 시크릿이 2개나 있고 그냥 시크릿이 하나 있고. 아, 진짜 사악하게 됐다. 이게 인기 IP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저는 여기 푸키가 또 너무 귀엽고 이 스위트빈도 은근 얘는 또 연구원이 좀 좋아해요. 피노젤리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다른 애들도 사실 예쁘긴 한데 이 라부부도 귀엽고, 그리고 여기 스컬판다가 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사실 봄 컨셉으로 푸릇푸릇하고 좀 청량감 있는 램피라고 해야 되나? 시리즈라서 한번 사봤어요. 팝마트 요즘 잘 안 하게 되긴 하는데 여기 제가 이렇게 꺾어놨거든요. 이게 제 거, 이게 연구원 거 이렇게 하나씩 골라봤는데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 팝마트를 사지 말고 팝마트 주식을 샀어야 됐는데 <laughs> 개봉해보도록 합시다. 기왕이면 시크릿 나와주면 좀 고마울지도. 푸키 나오면 좋고. 갑니다. 과연 하나, 둘, 셋. 아, 나 이 친구 처음 가져보는데 얘 이름 뭐더라? 짠, Join My List 쿠보였나? 궁금하기는 했는데 얘가, 아, 이게 퍼즐 조각처럼 돼 있는 이 발판이, 이 퍼즐 조각 다 맞추는 건가? 애들 다 발판 그렇게 돼 있는, 아, 그러네. 이 다리에 이렇게 타투도 했고요. 이 GD처럼 이렇게 꽃도, 데이지 꽃도 달았고, 네, 타이도 하고 있고, 손에 들고 있는 건, 회중시계라고 하나요? 회중시계? 나름 힙하게 생긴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뭐 하나 더 있었네? Join my list, 진짜 내 리스트에 들어오란 뜻이었구나. 아하, 여기 to do list가 있어. 아, 오늘 어디 놀러 가나 봐. 여기 보면 꽃 체크됐지? 커피 체크. 이거 하트야?
내 리스트에 들어와. 이 하트는 뭔가 기다리고 있는 상대방일지도 모르겠네요. 시계를 보며 기다리는 그런 피규어인가 봐요. 은근 나름 귀여운데 딱 하나만 둬도 예쁠 것 같은 피규어긴 하다. 시크릿 안 나와주냐고. 나 시크릿 못 가진 지 오래됐다고. 자, 가보자고. 자, 하나, 둘, 셋. 응, 아니야. 몰리. <laughs> 몰리가 나왔어요. 아, 이렇게 새랑 같이 있는 몰리가, 몰리는 P, 뭐 딱히 그게 있는 건 아닌가 보다. 이 알파벳이 이어지는 건 아닌가 봐. Piloting the way 라고 돼 있네. 발판에 이렇게 꽂아주면 몰리. 근데 나름 또 몰리도 예쁘게 나오긴 했다. 상큼하게 나왔어요. 잘. 다 호환이 되도록 이렇게 발판이 다 호환되도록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해도 이렇게 헉! 근데 얘네 둘이 약간 완전 좀 세트 같지 않아요? 나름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 자세도 이렇게 좀 세트 같고 또 나름 괜찮을지도 이렇게 두면. 신상 팝마트 피규어까지 같이 열어봤고요. 이제 올 거 왔다. Retry 아시죠? 못 참고 또 샀는데 진짜 세상 불안해. 나 이렇게 가슴 두근거리면서 산 거 처음인데, 아, 제가 좀 무게 안 나가는 거 고르고 싶었는데 그런 거 고르면 좀 얘네들 나올 것 같았는데 연구원이 그냥 탁 하나 짚고 이거 사 이러길래 그냥 그래 그러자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소라랑 서기가 좀 무거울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것도 중복 나오면 큰일인데 말이지. 자, 과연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오! 아, 테일이다! <laughs> 예! 와, 다행이다. 다행이야. 됐어! 이렇게 테일이랑 아구몬 그리고 이 코로몬 풍선까지 나왔습니다. 예! 오늘 운 끝까지 따라줬다고. 개 망하고 끝나는 줄 알고 진짜 개쫄았는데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나왔습니다. 코로몬이 아니라 코로몬 풍선이어가지고. 근데 이런 접합선은 좀 아쉽다. 그리고 묘하게 이 톤감이 좀 달라. 색깔이 어디 공장 다른 데서 <laughs> 만들었냐고. 이런 게 좀 아쉽긴 한데 아구몬이랑 테일이 이 느낌이 귀여워서 좀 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최선이었냐 반다이라고 물어볼 수는 있겠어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일러스트랑 조금 차이가 있군요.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랜덤깡 여러 개 같이 열어봤는데 오늘 좀 풍성하게 열어봤던 것 같아요. 좀 제가 생각해도 진짜 엄청 다양한 IP를 <laughs> 열어본 것 같긴 한데 오늘 랜덤깡은 상당히 성공적이었습니다. 여기 제가 갖고 싶던 오카론 카드도 나왔고 이 산리오 카드는 레어 2개나 나왔죠. 랜덤 피규어가 좀 아쉬웠구나. 그래도 대신에 테일이 나왔으니까 리벤지는 했다. 그리고 디지몬이 제가 그때 디지몬전 갔다가 이제 심한 감동 받았잖아요.
디지몬 컨텐츠가 앞으로도 조금 몇 개 더 있을 수도 있다. <laughs> 뭐 더 산 게 있어요. 아무튼 <laughs> 그렇고, 여러분은 오늘 열어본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